자, 오늘 바꾼 이제 과소모 세팅이네요. 무큐 과소모, 그 다음에 이거 무슨 소모라 했냐? 공속 세팅이니까 골드 과소모인가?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불사 세팅인 요 세팅 한번, 요 세팅 한번 파죽성 마스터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설레요. 이거 맞추고 처음 가니까. 야, 근데 요즘에 로딩 속도 너무 빨라져가지고 진짜로 이게 확실히 일러스트가, 아이고. 그리고 다른 것보다 원래 MP 과소모 쓰고 있다 보니까 M 소모가 줄어가지고 너무 기쁩니다.
위험을 감지하여 시스템 전환을 시작합니다. 보안 시스템 작동합니다. 전투 모드로 전환합니다.
그리고 저는 일단 한번 죽어야 강해지거든요. 카카로트 세트다 보니까 저는 한번 죽음을 맛을 봐야 돼요. 아! 아, 지금 쓰면 안 되는데! 깨꼬닥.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얘는 1차 각성을 좀 씁니다. 아, 스킬을 지금 쓰면 안 됐었는데. 아, 바보. 이게 이렇게 단점도 있다는 거. 일부러 단점 보여주려고 한 거예요. 자, 그리고 신발 옵션 터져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스증 30% 터져 있습니다. 아, 좋아. 얌마.
나쁜 놈들.
아, 야, 컨트롤. 꼭 녹화만 하면 컨트롤이. 자, 일단은 목숨을 달았고, 여기서 피증이 1만 1천이 올라요. 근접 캐릭이 레이저 맞다이 쳐버리죠? 야야야.
라이온가 될
야야야야야, 안돼! 어우, 야, 죽을 뻔. 야, 근데 공속 진짜 빠르다. 자, 어차피 죽었지만 죽은 게 아닙니다. 왜냐? 우리는 광폭파니까. 얘 누구야? 트린다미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트린다미어 궁이 불사죠? 아, 근데 공속 진짜 빨라져가지고 이게 약간 뭔가 손가락이.
오, 야, 피나는 것 봐. 야, 이게. 야, 그리고 공속이 진짜 빠르네. 아야야, 슈아 써줘야지. 얼마 전까지 그거 쓰다 보니까 슈아 쓰는 거 까먹네. 빠지고. 잡히면은 아프거든. 그러니까 잡히면은 스킬을 못 쓰거든. 퀵스! 아! 야, 스킬 못 써서 죽을 뻔. 이게 스킬을 써야 <laughs> 생존이 있는 <laughs> 게 세팅이어가지고 스킬을 안 쓰면 죽거든요. <laughs> 이게 상급 던전 너프도 좀 같이 이루어진 상태다 보니까 좀 시각적으로 굉장히 또 강한 티가 나네. 맞나요? 아, 근데 공속 진짜 빠르다. 칼바리가 여기서 차륜을 던져준다면 빠샤. 오케이. 아유, 이거 차륜 나와주면 너무 좋았는데 차륜이 안 나왔어요. 아, 안 나왔고 까비. 아, 골고타가 주는 거예요? 제기를. <laughs> 혼자 헛된 희망이었군. 아, 임펄스 트리거지? 자, 그러면은 한번 때려볼게요. 근데 이게 잠깐만, 여기서 한번 써주고 라이트닝 댄스가 아니라 사로킥. 야야, 잡히지 말고. 잠깐만 기다려. 야, 기다려. Backstep, backstep, backstep. 아, 무큐 써서 살았어. 와, 하마터면 위험할 뻔. Backstep. Backstep 쓸 때마다 무큐가 32개예요. 개이득이죠? <laughs> 끝! <laughs> 아, 좋습니다. 시원시원해졌어요, 캐릭터, 그치? 깔끔하게 5분 3초대로 죽음과 함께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괜찮네요. 그죠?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 다른 물론 부분들보다 데미지가 뭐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래도 세팅상 속도를 좀 챙겨놓고 가는 세팅이다 보니까 조금 더 좀 수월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고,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연딜이 없어. 최근에 이제 슬슬 상변하시는 분들도 아, 나 세니까 세니까 라고 했었는데 차츰차츰 던전이 쉬워지고 있죠. 쉬워지다 보니까 야, 이거 지연딜 말고 그냥 데미지 주지. 야, 출혈 데미지 알겠으니까 좀 빨리빨리, 아, 이제 좀 빨라져도 되지 이러고 있어요. 그죠? <laughs> 그런 부분을 나름 케어할 수 있는. 대신 단점은 뭐다? 예. 오늘도 제가 아까 마이스터의 실험실 5바퀴 도는데 무큐가 8만 개인가 나갔거든요. 여기까지.